우울증은 외과적 상처와 달리 표시가 나지 않고 환자 스스로 헤어나지 못할 깊은 심연에 빠져 치료 시기를 놓치기 쉽다. 우울증이 있는 사람에게 다가가서 치료를 해줄 수는 없지만 그들이 혼자가 아니라는 것을 알려주는 사회적 지지가 필요하다. 앞선 칼럼에서 우울증을 앓고 있는 이들에게 해줘야 할 말에 대해 알아봤다. 이번에는 반대로 절대 하지 말아야 할 말들을 알아본다. 우울한 이들에게 조언을 해주는 것이 그들을 돕고자 하는 순수한 마음일지라도 당신이 사용하는 단어가 자칫 잘못된 메시지를 전할 수 있어 유의해야 한다. 특히 상투적인 말을 반복하는 것은 그들에게 당신이 그들의 병을 가볍게 여긴다고 느끼게 할 수 있다. 또한 그들의 증상과 감정을 무시하고 부정하는 말들, 남들과 비교하는 말, 무관심 등은 절대 하지 말아야 한다. 다음은 정신건강 매체 베리웰마인드가 안내한 우울증이 있는 사람과 이야기할 때 피해야 할 코멘트들이다. 이미 최선을 다하고 있는 이에게 더 노력하라고 말하는 것은 사기를 떨어뜨리고 우울증을 겪고 있는 사람을 더 절망적으로 만들 수 있다. 좋은 뜻으로 한 말이겠지만 이런 말들은 우울증에 관련된 슬픈 감정을 지나치게 단순화시킨다. 우울증을 앓고 있는 사람의 뇌가 더 많은 세로토닌을 만들도록 강요할 수 없는 것처럼 그들 또한 행복해지도록 감정을 바로 결정할 수 없다. 긍정적인 말이 장점은 있겠지만 우울증을 치료하기에는 충분하지 않다. 사람의 겉모습이 그의 내면을 반영하는 것이 아니다. 특히 우울증을 겪는 이들이 자신의 감정을 숨기려고 좋은 표정을 짓고 있는 것은 드문 일이 아니다. 우울증을 갖고 있는 이들이 자신의 증상을 숨기는 이유는 다른 사람들이 알게 될 경우 수치스럽고 당황스러우며 죄책감을 느끼고 두렵기 때문이다. 직장과 가족들에게 자신이 무능하게 보여질까봐 걱정할 수도 있다. 또한 가까운 이들을 자신을 더 이상 사랑하지 않을까 두려울 수도 있다. 따라서 그들이 용기 내어 자신의 증상을 이야기하는데 누군가가 잔인 것 같아라고 의심의 반응을 보인다면 오히려 그들이 우울증에 대해 말하는 것이 잘못된 것이라고 느낄 수 있다. 우울증이 있는 사람들은 삶의 에너지가 없다. 일상생활을 하는 것조차 버겁다. 나가서 다른 일을 하는 것이 실제로 옳은 일이더라도 그들에게는 의미가 없다. 그러니 단순히 조언을 하기보다는 함께 할 수 있는 일들을 같이 시작해보자. 우울증에 빠진 사람은 현재에 압도되어 미래를 상상하는 것이 어렵다. 특히 상실이나 트라우마를 경험한 사람에게 과거를 벗어나는 것은 쉽지 않다. 막연히 나아질 거라고 조언하는 것은 희망을 주는 것처럼 느낄 수도 있겠지만 우울증에 걸린 사람들은 얼마나 기다려야 할지 궁금해하며 좌절할 수도 있다. 미래를 그리거나 과거를 잊도록 강요하는 대신 그저 그들의 말을 들어주는 것이 가장 큰 도움이 될 것이다. 친구가 당신에게 우울증을 털어놨을 때 더 최악의 상황을 비교하면서 그 정도는 다른 사람도 그래 라던가 누구보다는 덜하네 라고 비교하지 말아야 한다. 대신 어떤 식으로든 친구를 도울 것이라고 얘기하자.